친구들한테 돈 받고 눈병 팔아보신 적 있으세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눈에도 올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을,
어, 안과 의사들은 그래서 코로나가 처음 나왔을 때.
아, 코로나 이거 별거 아닌데 왜 이렇게 다들. 안녕하세요. 닥터나이키의 티엠아이 진료실 류익희 원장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아주 힘든 시간을 한 이 년여 보냈는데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눈에도 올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해주셔서 어떤 연관이 있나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요, 실은 안과 의사들한테는 그렇게 생소한 바이러스는 아닙니다. 아데노바이러스, 콕사키 바이러스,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처럼 이 목 위쪽에 감염이 될 수 있는 바이러스는 눈의 결막에도 그 증상을 만들 수가 있어서 처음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한에서 발견됐을 때요, 실은 제일 먼저 이 바이러스의 현상을 발견하신 분이 안과 의사 선생님이셨던 건 여러분 다 기억하실 겁니다. 어, 안과 의사들은 그래서 코로나가 처음 나왔을 때, 아, 코로나 이거 별거 아닌데 왜 이렇게 다들, 근데 이제 저희가 오판을 했던 거죠. 보통 결막염 그러면 눈에 충혈되고 눈곱이 끼는 그런 증상들을 얘기합니다. 이제 이것과 관련해서요, 굉장히 흥미로운 기사가 났었더랬습니다. 작년 하반기에 이제 그동안 코로나와 눈과의 연관관계를 메타 분석을 했던 그런 논문입니다. 이 메타 분석을 했던 팔천이백십구 명의 환자 중에서 십일 퍼센트 정도가 눈과 관련된 증상이 생기더라, 이렇게 보고를 했어요. 지금처럼 폐에 깊숙이 들어가는 그런 변이가 아니고요. 목 위에서만 발견이 되는 지금 오미크론 형태에서는 훨씬 더 이 비중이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제 개인적인 말씀을 드리면 최근에 저 말고 저희 가족들이 모두 다 확진이 돼서 한동안 격리 생활하고 되게 힘들었었거든요. 이런 호흡기 쪽은 아내를 제외하고는 다 무증상이었는데요. 실제로 우리 가족들한테 제가 발견할 수 있었던 건 모두 다 눈곱이 엄청나게 끼더라는 거죠. 여기서 보면 전체 증상이 있었던 환자 중에 팔십팔 점 팔 퍼센트, 거의 구십 퍼센트에 가까운 분들이 결국 결막염 증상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비율의 차이만 있지 결국은 코로나에 걸리면 우리가 가장 많이 겪을 수 있는 증상은 결막염 증상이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코로나는 그러면 어떻게 눈에서 눈으로 옮겨지나요? 여러분들 옛날에 눈병 엄청 많이 유행할 때 친구들한테 돈 받고 눈병 팔아보신 적 있으세요? 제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그런 친구들이 좀 있었거든요. 결막염 걸린 친구가 자기 눈 비벼가지고 친구한테 좀 비벼도 주고. 결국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에 힌트가 하나 있긴 한데요. 실제로 눈에서 눈으로 갈 때는요, 이건 접촉식이에요.
내가 눈을 비비고 그 비볐던 눈 때문에 내 손에 균이 묻고 이걸 누군가에게 만지거나 혹은 내가 만졌던 곳에 그 다음 사람이 만지고 눈을 만지게 된다. 이러면 코로나가 눈에서 눈으로 가는 이런 이제 프로세스를 겪게 되는 거고요. 우리 눈물이 이렇게 구멍을 통해서 코 안으로 들어가서 눈물 많이 흘리면 콧물 많이 나오잖아요. 연결이 돼 있어서 그렇거든요. 이 눈의 결막염으로 어, 발현이 된 바이러스는 결국 코를 따라 들어와서 코 점막에도 이렇게 상주를 하게 되고, 코 점막이면 결국 뒤로 넘어가서 인후두 쪽에서 바이러스가 안착을 하게 되는 거예요. 눈으로 들어온 바이러스는 코를 타고 들어가서 목 뒤로 넘어가서 우리 상기도 쪽에 질병을 유발할 수 있다. 뭐 델타나 그 전에 첫 COVID는 이렇게 폐까지 진행이 돼서 굉장히 증상을 많이 야기했지만, 다행스럽게도 이 바이러스의 변이라고 하는 건 숙주와 오랫동안 잘 살기 위한 스스로의 변화거든요. 그래서 델타에서 오미크론으로 넘어왔을 때 이제 많은 학자분들께서 아, 오미크론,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결국은 우리 인간들과 오랫동안 같이 생존하기 위한 본인들만의 생존법이 아니냐, 이제 이런 말씀도 하셨을 정도로 이제는 폐 깊숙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위에 있는 요 상기도 쪽에 바이러스가 머물러 있고 십 퍼센트라고 이제 우리가 예전에는 보고 되어 있지만 그보다는 조금 더 많은 수의 환자분들이 결막염을 앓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어요. 닥터나이키의 티엠아이 진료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